3차원 디자인 응용 6주차 세 번째 강의 3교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2교시까지 제약조건 툴바의 설명을 좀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앞에 예제 도면을 465페이지를 했고, 자, 그 다음에는 칼 관련해서 도면을 쓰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주로 쓰이는 명령어는 무엇이냐? 쓰이는 명령어는 리브입니다. 리브. 자, 리브 명령어를 이용한다. 자, 여기에 키포인트는 리브 명령어를 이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자, 그래서 먼저 칼의 날 부분을, 날 부분을 먼저 안 해도 됩니다. 자, 날 부분을 여기에 있는 곡선을 먼저 그리고, 곡선의 정보는 여기서까지 100이네요. 그렇죠. 100이고, 그 다음에는 100 먼저 이렇게 해서 offset을 100을 해야 되겠죠. 100을 하고, 여기서까지 폭은 얼마냐니까 여기 보시면은 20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20이란 것이죠. 20, 20. 그리고 이 좌측 끝에서 31.6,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높이에서 15만큼 올라간 위치에서 R35만큼 먼저 이렇게 곡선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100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YZ 평면으로 가겠습니다. YZ 평면에 스케치로 가서 여기가 일단 20이라 했죠. 20. 자, 20이고 20이 100만큼 간다 했습니다. 그렇죠. 100만큼 가고 그 다음에 20에서 직선을 쭉 가는데, 그렇죠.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얘가 15만큼 올라가고, 그렇죠. 다음 볼까요? 31.62, 그 다음에 얘가 31.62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교차하는 지점에서 R이, 그렇죠? 자, R이 35짜리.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것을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시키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고 얘는 잘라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뭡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구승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죠. 여기까지 칼날 부분입니다. 칼날 부분. 그렇게 하고 Workbench 종료하고 항상 어떻게 하겠습니까? 립으로 쓸 때에는 립으로 쓰는 조건이 립 쓰기 전제 조건이죠. 자, 립란 것은 첫 번째 제어선 그린다. 두 번째, 제어선의 수직인 면을 끝점에, 뭐 끝점이 꼭 아니라도 됩니다. 아니라도 됩니다. 여기는 끝점에 하겠습니다. 끝점이란 게 면을 선의 끝점에 만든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만든 면을 선택하고 스케치로 가서 선택하고 스케치로 가서 프로파일을 그린다. 그 다음에 명령어, 리브 명령어를 자, 이런 차례를 거치면은 리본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제어선을 그렸으니까 두 번째 이제 제어선에 면 만들기를 해야 되고, 그렇죠. 자, 면 만들기 이제 가보겠습니다. 면 만들기 클릭, 제어선 하면 가운데 생깁니다. 가운데 생긴데 제가 뭐랬습니까? 끝으로 가라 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coughs> 그리면은 보이지 않을 건데 이렇게 마우스를 끝으로 쭉 움직이면은 <clears throat> 끝에 가서 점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coughs> 미안합니다. 그래서 방금 만든 면을 선택하고 스케치로 가서 이제 프로파일을 그려야 되죠. 프로파일을. 자, 프로파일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파일이 전체 다 그려도 됩니다만은 전체 다 그리기에는 조금 그렇고, 여기 보시면은 자, 높이는 8이고 폭은 2인 삼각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 8이고 삼각형을 먼저 그려서 위에 혹시 왜 그러냐니까 이런 부분에 나중에 에러가 생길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안 그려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내가 그리려고 하는 거는 뭐다? 내가 그리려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요 있는 칼날 부분만 먼저 작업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작업을. 그래서 이렇게 왜 하는지 먼저 하는 이유가 나중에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벡터 방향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전체가 커지면은 이 프로파일이 커지면은 혹시나 에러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점이 있죠. 끝점에서 마침 뭐 여기서는 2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끝점이 다시 투영을 안 시켜도 되는데, 사실은 여기에 있는 여기에 이 면의 끝점을 사실은 여기 있는 끝점을 투영시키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투영을 해야 되는데 3D에서 프로젝트에서 투영을 하면 되는데 여기는 뭐 굳이 안 해도 인식이 되기 때문에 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가지고 높이가 8이죠. 그렇죠? 높이가 8입니다. 8이고 각도는 90도 됐습니다. 그렇죠?
그냥 8이고, 그리고 얘가 양측 offset으로, 그렇죠? 1씩 가면 되죠. offset이 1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는 이제 그림은 다 그렸죠. 삼각형이 됐으니까 얘하고 얘하고 그리시고, 그렇죠? 얘는 대칭으로 해주는 게 편리할 것이고, 자, 얘하고 얘는 가운데 거는 여기 있는 구성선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1, 보시면은 1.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Workbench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자, 여기 그렸으니까 이제 뭐합니까? Leave를 하라 했죠. Leave 클릭, 프로파일 먼저 선택하고 제어선 선택하고 오케이. 그렇죠. 칼라 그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YZ 평면 보고 다시 스케치를 보시면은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튀어나온 거를 이제 몸통 부분 그리겠습니다. 몸통 부분을 끝점에서 여기까지 가고, 그렇죠. 그리고 3D 프로젝트로 얘 투영시키고, 3D 프로젝트로 얘 투영시키고, 그래서 <clears throat> 얘를 가지고 이 점 투영시키고 이 선 투영시켰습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자, 라인 가지고 이 끝점과 끝점 연결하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날려주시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Workbench 종료. 날려줘야 되는데 조금 이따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드로 두께가 얼마입니까? 두께가 1이죠. 1이고 mirror extend 오케이 하시면은 작업이 거의 끝나가죠. 맨 위에 맨 잡고 스케치로 가서 뭐 하면 됩니까? 사각형 가지고 이 부분만 날리면 되죠. 그러면 종료. 오케이. 한 3mm 할까요? 미리 보기. 오케이. 날라갔습니다. 칼이 성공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YZ 평면 선택하고 스케치로 가서 이제 손잡이 부분. 손잡이 부분은 뭐 그렇게 복잡한 게 없습니다. 복잡한 게 없고, 여기 보시면 일단은 손잡이 부분의 전체 폭은 8이고, 그렇죠. 이 부분의 높이는, 폭은 15고, 그렇죠. 15고, 지금부터, 이 부분 또 완성해야 되네요. 이 부분. 그렇죠. 이 부분 완성해야 됩니다. 12. 그렇죠.
손 칼에서 나와서 12만큼 들어가는 거를, 그리고 여기가 R2 들어가니까 얼만큼 올라가니까 위에 치고 올라가는 게 이만큼 치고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12인데 가능하면 조금 더 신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손잡이 부분에 앞에 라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offset 10 주겠습니다. 10 주는 이유는 여기 라운드가 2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칼날 부분에 하고 여기를 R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드로 는 1씩, 그렇죠. Mirror extend OK 하고 여기 부분, 이 부분이 2가 들어가는데, 값상으로서는 1을 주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다시 YZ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12만큼 끊어지죠. 여기서 offset으로 12만큼, 자, 이 위치부터 이제 손잡이가 형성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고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이 위치에서 하나는 15, 하나는 15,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15 되고 여기서 offset이 가는데 offset이 172만큼, 아까가 171 했습니다. 172만큼. 자, 이 앞에 두 개는, 저 앞에 있는 선 얘는 구성선으로 바꿔버리고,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보면은 172가 되고 위에 R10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13.6과 7.5의 원이 하나 그려지네요. 원이.
13.6과 여기 보시면은 13.6과 7.5에 R 7.5짜리가 그려지네요. 여기 좀 애매하죠. 7.5밖에 안 가는데, 그렇죠. 7.5밖에 안 가는데 R은 7.5다. 그래서 약간 좀 잘라집니다. 그거를 감안해 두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5에 13.6 내려오는 게 13.6, 그 다음에 얘가 7.5, 그렇죠? 7.5 되고 원이 얼마입니까? 원이 7.5죠. 여기서 센터에서 7.5 탭 5. 그래서 조금 잘라집니다. 거의 안 잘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잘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우개를 먼저 조금 지우겠습니다. 얘를 지우고, 그렇죠. 얘를 지우고, 잘라졌기 때문에 관계가 없나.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7.5에 그 다음에 위에는 R11 했죠. 여기는 R10입니다. 10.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모양은 대충 모양을 바꿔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R5, R3, R3, R5. 그렇죠. 여기를 R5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가 R3으로, 그리고 여기도 R3으로 되겠습니다. 되고, 예. 이 센터에 동그라미 하나 있었죠. 동그라미가 여기 있네요. 여기에 한번 보시면은 파이가 8짜리입니다. 8짜리. 파이 8짜리. 가 R이 4죠. R이 4고 전체 폭은 8입니다.
R이 4짜리, R이 4짜리 그러셨죠? 그래서 폭이 8짜리, 오케이. 그리고 도면에 한번 보시면은 바깥 부분은 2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안 부분은 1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보이십니까? 칼이. 그래서 칼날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보이시죠? 칼날이 나오지 않으면은 그것은 틀린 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칼도면을 끝냈고, 그 다음에는 자, 페이지 467, 네, 467. 네. 여기서는 쉘을 쓴다는 것입니다. 쉘을 쓰고, 그 다음에 유미에서 보셔야 될 게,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 보시면은 하나는 R20이고 25에 25, 그렇죠. 20에 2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로부터 요 잘라진 부분까지인데, 그렇죠. 이 잘라진 부분이 얼마냐니까 R이 파이가 R이 90이죠. 90 맞습니까? 그렇죠. R이 90 바깥에. 그래서 어떻게 그려야 되냐니까, 전체가 여기까지가 중심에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게 얼마냐니까 전체가 얘가 여기 보시면 R90이죠. 90입니다. 그렇죠. 90인데 20만큼 들어가고 20만큼 들어가고 여기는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40이죠. 40이고, 그렇죠. 전체 두께는 2인데 여기 두께는 이 부분은 4다. 요것만 나중에. 그래서 여기서 쓰는 명령어는 무슨 명령어들이 들어가냐, 그러니까 주 명령어가 쉘. 자, 그 다음에 thickness. 요 두 개를 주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90에 20, 20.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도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offset으로 90만큼 가고 offset으로 20에 offset으로 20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인은 밑판은 그어주시고, 그렇죠. 그래서 20에서 20까지 하나 빠져야 되네요. 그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쭉 여기까지만 먼저 하면 되죠. 여기까지만 먼저 하시면은 작업이, 예, 그렇죠. 가운데만 비우면 되기 때문에, 자, 나머지는 좀 이따 하면 되죠. 얘하고 얘하고 구성선으로 바꾸고, 그렇죠. 구성선으로 바꾸고 다시 나와서 셰프트 축을 이쪽으로, 오케이, 하나 완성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YZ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이번에 도면 한번 볼까요? 똑같은 위치인데 25에 25로 갔습니다. 그렇죠? 그럼 높이도 폭도 25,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25, 25. 그래서 요 지점까지 갔으니까 요 지점을 얘를 투영을 이거 투영됩니까? 90에서 40 봐야 되죠. 자, 90에서 40. 그럼 50 지점이네요. 그렇죠. 1, 둘, 셋, 넷, 다섯, 50 지점입니다. 보시면은 50 지점 맞죠? 50 지점에서 자, 위쪽 방향으로 25만큼, 그렇죠. 얘가 또 25만큼, 그렇게 해서 여기서 교점에서 25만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남기고 남기고, 얘는 구성선으로 바꾸고, 그래서 얘를 30도죠. 얘는 30도입니다. 각도가 한번 보시면 여기 30도입니다. 30도. 30도를 보시고, 그럼 어떻게 합니까? Shift로서 축을 전환하고 360도가 아니고 15도, 15도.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완성이 되었죠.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원형 패턴으로 커런트를 지금 했던 거 Shift로 잡고 면을 뒤집어서 면 잡고, 그렇죠. 개수 총 몇 개? 4개. 어떻게? Complete Crown 미리 보기. 자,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완성돼 가죠. 자, 그런 다음에 쉘로서 2 두께 1이죠. 오케이 해주시면은 작업이 거의 완성돼 갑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밑판 잡고 스케치로 가서, 안쪽에 파이가 50이죠. 50, 50. 자, 50이고, 그 다음에 이 안에 파이가 얼마입니까? 30입니까? 30, 30이죠. 안에 파이가 30 되겠습니다. 중심은 40이고, 얘가 30이고, 그렇죠. 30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구멍들이 나 있는 지점이 40. 그래서 구멍이 R이 얼마입니까? R이 5네요. R 5짜리가 4개, R 5짜리가 4개, 5짜리가 4개. 계속 그려도 됩니다만은 회전, 회전, 여기서 중심에 3개, 90도 확인. 자, 얘는 뭐죠? 구성선. 자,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서 패드로, 그렇죠? 패드로. 자, 위에 들어갔나요? 패드로 4만큼, 오케이 해주시면은 끝. 알겠습니까? 그래서 작업이 자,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